이십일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일일 드라마 태풍의 신부에서는 강백산이 마대근의 말을 듣고 윤산들을 만나 직접 자신의 손으로 죽이려 하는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강태풍은 은서연에게 날 죽여. 바람아, 그래야 내 복수가 완성돼 라고 말하며 강백산의 말을 되뇌었습니다. 강백산은 난 무슨 짓을 해서라도 너한테 완벽한 르블랑을 물려줄 거다 라고 했습니다. 은서연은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오빠를 죽이라니. 그게 어떻게 복수야 어떻게 라며 소리쳤습니다. 이에 강태풍은 알잖아 우리 아버지. 그 어떤 공격에도 끄떡하지 않아. 신고해도 고발을 해도 감옥에 넣어도 빠져나올 거야. 너와 내 어머니 다시 위험에 빠질 거라고. 하지만 누구에게나 치명적인 급소는 있어. 아버지한텐 그게 바로 나야. 가장 안정하게 가장 확실하게 아버지한테 복수하라고. 나를 없애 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만하라는 은서연에게 강태풍은 나 이제 알았어. 아버지한텐 난 그냥 자식이 아니라 또 다른 자신이었어. 날 또 다른 당신으로 만들려는 거야. 나도 모르게 날 당신을 꿈과 야망으로 키웠다고 라며 은서연의 손을 자신의 심장에 댄 후 그러니까 여길 찔러. 그래야 가장 확실한 복수가 완성되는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은서연은 자신의 팔을 뿌리치며 아니, 난 그럴 수 없어. 오빠를 다치게 할 수 없다고. 혹시라도 오빠를 희생할 생각이라면 그만둬. 그건 강백산 심장에 칼을 꽂는 게 아니라 내 심장에 칼을 꽂는 거야. 우리가 서로의 심장에 칼을 꽂는 거라고 라며 소리쳤습니다. 이어 자리에 앉은 은서연은 강태풍에게 오빠가 계속 그런 생각이라면 좋아. 오빠 목숨 나한테 줘. 이제 오빠 목숨 내 거야. 그러니까 더는 내 앞에서 아까 같은 말 하지 마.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를 들은 강태풍은 난 내가 가장 좋은 복수의 수단이라는 걸 알려주려는 거야 라고 말하자 은서연은 알아. 나 그 수단 꼭 쓸 거야. 오빠가 강백산의 꿈과 미래라면 끝까지 내 옆에 있어. 강백산의 꿈이 오빠를 갖는 거, 그게 내 복수야. 지금부터 오빠는 완전한 내 사람이 되라고 라고 말했습니다. 강태풍은 난 이미 내 거야. 오래전부터 라고 말했고 은서연은 그러면서 뭘 찌르라는 거야. 정말 날 혼자 남겨둘 거야? 그래? 라고 물었습니다. 은서연은 강태풍에게 기대며 나 오빠를 잃을 수 없어. 오빠가 없는 삶은 이제 생각할 수 없게 됐다고 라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후 로즈마리 어워즈 일 차 심사에서 윤산들과 은서연이 만나게 됐습니다. 심사위원은 르블랑도 고운과 같은 이중성 크림을 준비하셨네요. 고운하고 르블랑, 제대로 승부를 봐야겠는데요. 라고 말했습니다. 심사가 끝나고 윤산들은 은서연에게 아직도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지. 내가 니들을 도와준다. 너한테 미련이 있다. 다시는 그런 소리 흘리고 다니지 마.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윤산들은 그래, 너는 절대 짓밟히지 않을 거야. 내가 마지막 때까지 너를 지켜줄 거니까. 라며 혼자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윤산들의 두통이 점점 심해졌고 이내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은서연이 쓰러져 있는 윤산들에게 다가가자 전화가 와 급하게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윤산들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의사의 말에 절망했습니다. 이때 강바다가 찾아왔고 결혼식이 망가지는 건 내 꿈이 망가지는 것과 똑같아 라고 말했습니다. 강바다는 윤산들을 안았고 윤산들은 그때까진 버틸 거야. 나와 바람이 복수를 다할 때까지 어떻게든 살아남을 거야. 그때까지 어떻게든 이라고 다짐했습니다. 한편 강백산은 마대근에게 정대표를 빼돌리고 자신을 병원에 넣은 사람이 윤산들임을 알게 되어 분노했습니다. 강백산은 윤산들에게 자신을 만나러 오라는 연락을 취해 이동하고 말았습니다. 강태풍과 은서연은 윤산들을 해칠 거라 생각해 연락했지만 닿지 못했고 같은 시각 흉기를 지닌 강백산이 이번엔 내가 직접 널 이라고 말하며 칼을 품고 약속 장소에 숨어 윤산들을 기다립니다. 약속 장소에 도착한 윤산들이 무언가를 눈치챈 듯 걸음을 멈춰서는 장면으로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윤산들의 집에 찾아간 강태풍은 갑자기 두통을 호소하며 약을 찾아먹는 윤산들을 보게 되고 너 왜 그래? 라며 걱정합니다. 강태풍은 약을 손에 쥐고 윤산들, 무슨 일인 건데? 라고 의아함을 품습니다. 은서연은 강바다에게 네 아버지가 산들오빠를 죽이려 했어. 아버지께 마대근이 거짓말했다고 말해 그것만이 산들오빠가 살 길이니까 라며 강백산의 마음을 돌리려 합니다. 이 말에 강바다가 놀라는 모습이 비춰지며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